자, <clears throat> 자, 7과는 지칭 추론이라 난이도 자체는 쉬운데, 근데 이제 이게 여 책이 잘 만들었어. 그래서 나름 그래도 저 난이도가 좀 있어. 그러니까 잘 읽어보고 일단 이제 또 변형 문제 풀어보고 하면 돼. 단어는 그냥 본문 읽으면서 하자. 알았지? 처음에 보면은 자, restaurant patron인데 patron이 고객이란 뜻이지. 우리가 이제 지칭 문제 같은 경우는 이 등장인물이 나오면 그 등장인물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줘. 이렇게. 일단 첫 번째 등장인물이 손님이 한 분 왔어. 그지? 이게 식당 고객 한 분이 그 다음 seemed particularly bothered. 특히나 괴로워하는 것 같았다. bother이 원래 이게 괴롭히다인데 지금 과거분사 썼으니까 괴롭힘을 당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특히나 이 양반이 지금 about the temperature in a restaurant, 식당에서 온도, 실내 온도 때문에, 응? 되게 좀 이렇게 언짢아 하는 것 같아. 별로 안 어렵지? 그래서 그는 여기서 당연히 그가 문장의 주어고 앞문장 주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가 complained, 불평을 했죠. To his waiter. 자, 등장인물 또 새로 나왔지. 웨이터가 나왔으니까 웨이터 표시해주고. 그 웨이터한테 이제 불만을 제기를 해요. 뭐라고 이제 불만을 제기하냐? complain이 동사고 that절이 목적어잖아. 그지? 어. 뭐라고 불만을 제기했어? It was too cold. 너무 춥다. 이렇게. 이게 전체가 목적어가 되겠지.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동사지? Asked. 이렇게. 그리고 또 그 웨이터한테 이게 목적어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목적 보어죠? 이렇게. 요건 두 번째 건 5형식 형태지? 그래서 ask the waiter to turn down the air conditioner. 에어컨 좀 꺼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단 말이지. 자, 그랬더니 그 웨이터가, 자, the waiter told the patron, 고객한테 하는 말이, 그지? 여기 that 생략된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자기가 he, 여기서 he는 자기겠지, 당연히. 응? 응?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지금 저 에어컨 꺼달라 그랬으니까, 아, 줄여, 저, turn down이니까 좀 낮춰달라 그랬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추우니까 왜, 아, 에어컨 꺼달라는 거, 그지? 에어컨 꺼달라 그랬으니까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겠죠? 여기서 지금 해달라고 한 거니까 여기서 be동사가 아니라 do로 받아야 되겠지, do로. 그래서 would do so immediately. 바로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치? 자, 그랬더니 이제 또 a few minutes later, 몇 분 후에 the patron complained, 또 고객이 또 불만을 제기하네. 이번에는 자, 아까 에어컨을 좀 낮췄잖아. 그러니까 turn down the air conditioner가 끄는 건 아니고 이제 온도를 좀 이렇게 약하게 한 거지, 약하게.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또 더우니까 아, 이제 너무 덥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또 요번에도 이제 웨이터가 apologize, 사과를 하고 그리고 and told the angry, 응? told the angry patron, 그 또 고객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 자기가 여기서 he가 또 누구야? 웨이터죠. 이렇게. 이게 뭐 정답은 1번으로 우리가 쉽게 맞출 수 있겠죠. 그 자기가 이제 he would make adjustment니까 조절하겠다는 건데 make a slighter adjustment니까 미세한 조정을 하겠다는 거야. 더 미세한 조정을 좀 하겠다는 거지. To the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어? 조정을 좀 하겠다. 자, 그래가지고 these temperature complaints and slight adjustments 이렇게 이 온도에 대한 그 불만이랑 약간의 이런 에어컨 온도 조절이랑 이게 happen. 그 다음 several more times. times는 횟수야. 그러니까 several more times니까 몇 번 더 일어난 거야. During the course of the evening. 그날 저녁 그 식사 코스가 과정이잖아. 과정. 그러니까 식사 중에 몇 번이나 더 그런 문제가 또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좀 줄이면 또 높여달라고 그러고 높이면 또 낮춰달라고 그러고 계속 이제 그런 저희가 있었던 거지. 자, 그러다가 이제 등장인물 새로운 인물이 나와. A man 이렇게 옆에 있던 테이블에 있던 남자가 웨이터한테 이번에는 이제 이게 물어보는 거야. 간접 의문이야 이렇게. 야, how 여기서 he가 웨이터겠지. 너 어떻게 그렇게 he could be so patient? 어떻게 그렇게 잘 참냐? patient가 형용사로 쓰였거든. 참을성 있는, 인내심 있는. 너 어떻게 그렇게 잘 참냐? 그지? 그 다음에 with the constantly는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changing, 바뀌는 whims 하면 변덕이잖아. 변덕. Of this dissatisfied patron. 이 불만 가득한 이 저 손님의 변덕을 어떻게 그렇게 잘 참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지. 그죠? 그랬더니 웨이터가 shrugged his shoulders, 어깨를 으쓱해 보이더니 and said, 뭐라고 얘기했냐면 that it was simple, 간단합니다. 그것은 간단합니다. 여기서 it은 이제 잘 참는 그걸 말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손님의 변덕에도 잘 참는 거. 거기 그 worksheet 3번 문제 우리말로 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손님의 변덕에 잘 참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건 간단합니다. 자, 그런데 by the way, 그런데요. 자, 간단하다고 말을 했고 by the way, 그런데 the waiter added, 덧붙이면서 add가 더하다잖아. 뭐라고 이제 덧붙였냐면 this restaurant does not even have an air conditioner. 사실 이 식당은 뭐도 없다? 에어컨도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없는데 쇼한 거지. 이해 가지? 이렇게. 됐지? 자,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리온 카이프란 사람이 있어. 리온 카이프. 이 사람은 이제 나이가 38이고 does not care much for exercise. care for가 뭐 좋아하다도 되고 신경 쓰다도 되는데 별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네. 알았지? 별로 그렇게 운동 딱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he ran to save a woman. 달려갔네. 한 여성을 구하러. 그지? After hearing screams. 비명 소리를 듣고 나서 달려간 거야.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문제가 나왔는데 and 다음 단어랑 앞에 있는 단어랑 같아야 되거든. 병렬 구조여야 돼. 문장 구조가. 알았지? 그러면 이게 봐봐라. See라고 되려면은 앞에 동사 원형이 있어야 되는데 save랑 연결해야 될 것 같으네. 그렇게 생긴 게. but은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는 거니까. 맞지? 근데 해석상 비명 소리를 듣고 불타고 있는 차를 보고 나서 구하러 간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해석상 그게 아니라 여기 hearing하고 연결한 seeing으로 봐야 되는 거지. 비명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불타는 차를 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자를 구하러 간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주어니까 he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남자는 drag 하면 이제 이게 끌다거든, 이렇게. 그래서 he dragged a 43-year-old woman and her dog, 43세의 한 여성과 그녀의 강아지를 from the burning car, 그 타고 있는 불타는 차에서 이제 끌어냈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등장인물 두 번째 경찰이야. One policeman 이렇게. 현장에 있던 한 경찰이 at the scene, 그 현장에 있던 한 경찰이 말하기를, 자, 여기서 I는 이제 경찰이겠지. I believe, 내 생각에는 that 30 seconds later, 한 30초만 더 지났어도 이런 말이네.
30초만 늦었어도. 왜냐면 이제 뒤에 거가 뭐냐면은 저기 요거 가정법이잖아. 가정법. 조동사의 과거형이 나왔잖아. 너 가정법이란가? 가정법. 가정법 과거는 현재 상황을 반대로 표현하는 거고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응? 비동사는 were. 그러고 쓴 다음에 뒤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 would 같은 거. would나 could 같은 거 쓰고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이게 가정법 과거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이게 이름이 과거 완료니까 if 쓰고 주어 쓴 다음에 여기가 had pp야. 여기가 had pp고 과거 완료고 그 다음에 뒤에 주어 쓰고 역시 조동사의 과거 would나 could 같은 거 쓰고 그리고 위에 거랑 달라야 되니까 have pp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이게 가정법 기본 공식인데 가정법을 쓸 때 반드시 꼭 if절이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조동사의 과거형을 발견하게 되면 아, 가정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앞에 거를 if절로 표현 안 하고 그러니까 if절의 내용을 굳이 if절로 표현 안 하고 다소 축약된 형태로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30 seconds later, 30초만 늦었더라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지. 지금 이거를. 응? 30초만 늦었다? 그러면 she would have been dead. 죽었을 거다. 이미 지나갔어. 그 여자, 지금 이 여자 구해냈지? 구해냈는데 이미 지나간 상황에 대해서 반대로 가정을 해보는 거란 말이야. 30초 늦었으면 죽었을 거다. 라고 경찰관이 얘기를 한 거야. 됐지? 이제 그러고 미스터 카이포가, 자, 이번에는 미스터 카이포 said, 미스터 카이포가 얘기한 거야. I'm sure. 여기서 I는 당연히 미스터 카이포지. I'm sure. 나는 확신한다. That 생략된 거고. 이것도 가정법이잖아. Would have done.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 아니야. 지나간 일이니까. 어? If절 안 나와 있더라도. Anybody would have done the same. 누구라도, 긍정문에 any 쓰면 어떤 뭐뭐라도거든. 누구라도 would have done the same. 똑같이 했을 거다. 누구라도. Because, 왜냐면 it's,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is the right thing to do. 올바른 일이기 때문이다. 해야 할 올바른 일이기 때문이다. 됐죠? 자, 사실 in November 2005, 2005년 11월이었고 이때가 미스터 카이프는 was driving on State Highway 1. 이제 고속도로 1번 고속도로를 타고 있었어요. 됐지? When 그때 a man, 이제 등장인물이 또 다른 사람이 나오네. 그죠? 이 색깔을 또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어떤 남자가 waved for him to stop. 그에게 Wave니까 흔들었잖아. 그에게 멈추라고 이렇게 신호를 한 거야. 그치? 그러고 멈추라고 한 다음에 그 남자가 그에게 말했을 거 아니야. He told him. 그럼 여기서 he는 누구냐면 멈추라고 한 사람이 얘기해 준 거 아니겠어? 따라서 여기에 he는 여기 있던 어떤 남자란 말이야. 카이포는 운전 중이었고 여기서 him이 카이포고 그래 정답은 4번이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제 그가 얘기를 해주는 거지. He told him. 뭐라고 얘기했어? A car. 차 한 대가 역시 과거 완료야. Had crossed the center line. 중앙선을 넘어서 and then launched. 야, 차가 지금 주어잖아. 그치? 차가 지금 주어야. A car가 주어지. Had crossed가 첫 번째 동사고 두 번째 동사가 launch. 이게 두 번째 동사잖아. Launch가 응? 시작하다라는 뜻인데. 맞지? 차가 돌진해가지고 중앙선 넘어가지고 저기 허공으로 날아간 거 아니야? Into the air니까? 공중으로 붕 날아간 거 아니야? 자기 자신을 날렸겠지. 그래서 itself야. 그리고 and hit a tree. 나무에 부딪힌 거야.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서 미스터 카이포가 지각동사잖아. Saw flames coming from the upside down car. 뒤집힌 차에서 어? 불꽃이 나오는 모습을 봤고 그래서 두 번째 동사가 ran이거든. Ran over, 달려간 거란 말이지. To help the screaming woman inside. 그 안에서 지금 비명을 지르는 여자를 구하러 간 거란 말이야. The doors were stuck. 근데 문이 닫혀 있어. 이게 stuck이 이제 뭐냐면은 stick이라는 단어의 과거분사잖아. Stick. Stick 하면은 왜 너 스티커 사진 알지? 붙이다라는 뜻이 있어. 그러니까 문 꽉 막혀 있는 거야. 문이 딱 이렇게 잠겨 있는 상태가 꼼짝 못하는 상황인 거야. 이게 딱 붙어 있는 상태인 거지. 그래가지고 구하러 갔는데 문이 안 열리니까 그는 어떻게 해야 돼? He had to break a window. 창문을 깨가지고 to get the woman and her dog. Get the woman and her dog out. Get out. 응? 꺼내야 되는 그런 적이었었다. 라고 해서 다시 한번 그 상황을 또 설명을 해준 그런 글인데. 오케이? 자, 요거는 문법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이 좀 나오지. 가정법 과거 완료 이거 설명을 한번 해줬고. 그 다음에 2번 보자. 자, 이번에 보면 뉴욕 Governor 넬슨 록펠러. 자, 이거 등장인물 일단 넬슨 록펠러가 나왔어요. 뉴욕의 주지사였던 록펠러가 그 다음에 had 가지고 있었죠. A perfect Fifth Avenue penthouse. 펜트하우스를 갖고 있는 거야. Fifth Avenue를 대문자로 썼지. 거리 이름이야. 우리나라도 요즘에 저 주소가 새 주소로 바뀌어가지고 길거리 주소로 나오잖아. 그지? 거리 주소로 나오지? 도로명으로 나오잖아. 그지? 어. 여기가 돌마로잖아. 응? 어, 우리 학원 주소가 돌마로 90번 길 사란 말이야. 응? 네, 근데 여기서 보면 5번가란 말이야. Fifth Avenue. 5번가에 a perfect penthouse야. 알았지? 5번가에 멋진 펜트하우스가 하나 있었던 거지. 펜트하우스 하면 보통은 저 건물의 맨 꼭대기층 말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밑에 층은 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위에 거는 하나로 쫙 다 연결돼가지고 왜? 응? 무지하게 큰 게, 그런 게 펜트하우스 아니야? 그지? 그 펜트하우스가 있었는데 그 집은 봐봐라. 전치사 with이 뭐뭐가 함께 있는 건데 뭐뭐를 갖추고 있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그 집에는 뭐가 갖춰져 있냐면 panoramic view of Central Park야. 센트럴 파크 대문자로 썼으니까 그 공원 이름이야. 우리로 치면 중앙공원이지 뭐. 중앙공원이 말이야. 파노라마식으로 쫙 이렇게 보이는, 응? 네, 그런 어떤 촥 이렇게 그 펜트하우스를 가지고 있었죠. However, 그러나 그는 누구냐면 얘지 뭐, 록펠러. 자, 이렇게 좋은 집을 갖고 있는데 however he had a problem. 문제가 하나 있었네. 자, 문제가 뭐였냐면은 자, 보자. There were plans. 계획이 있네, 계획이. To put up 하면은 put up이 세우다거든. 어떤 계획이냐면 to put up a skyscraper. Skyscraper 하면 고층 건물이라는 뜻이야. 하늘을 긁다라는 뜻이니까. 하늘을 긁는 거라는 뜻이거든. Sky를 scrape, scrape 하는, scrape. 그래서 고층 건물로 된 public housing project, 공공주택 프로젝트, 응? 요걸 on the west side, 서쪽에다가 이걸 다 할 계획이 도시 계획이 세워져 있던 거란 말이지. 자, 요번에도 또 아까 배웠던 거 써먹어야 되네. 뭐가 나왔어요? Would have pp. 그렇지. It would have been a big middle finger. 어? 어. 그 다음에, 자, 아마 그게, 여기서 it은 이제 그 건물을 말하는 거겠지. 그 건물이 세워지면은, 이 건물은 아마 큰 가운데 손가락 같은 게 될 거다. 어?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해지는 광경을 착 봐야 되는데, 그걸 막아버리는 거 아니겠어? 그지? 막는 가운데 손가락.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막는 분사로 꾸며야 되니까 blocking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 his도 당연히 이 사람이란 말이에요. 록펠러란 말이지. 그죠? 자기의 이 sunset view, 일몰 광경을 쫙 이렇게 봐야 되는데 서쪽에서 딱 봐야 되는데 서쪽 사이드에다가 그걸 지으려고 하니까 그게 이제 문제였던 거지. 그럼 펜트하우스 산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이 사람 입장에서.
자, 근데 이제 또 마침 보면 the sponsor of the housing project bill. bill이 이제 법안이란 뜻이 있거든. 법안. 법안이란 뜻이 있어요. 알았지? 그래서 이 건축, 이 주택 프로젝트, 이 사업안을, 주택, 어? 계획안을 sponsor, 지지하는 사람이, 요걸 내놓은 사람이, 누구냐면, 미드 에스포지토라는 사람인데, 자, 여기 이제 다른 등장인물이 나오죠? 그지? 이 사람은, 동격으로 다시 한번 설명한 거야. 동격으로. The Democratic Party boss니까 민주당의 대장이야. 알았지? 민주당 뭐, 응? 대표 뭐 이런 사람이야. 자, 록펠러도 너 석유 재벌 아니야. 이 사람 잘 나가는 사람이야. 옛날에. 록펠러 재단도 있고요. 그러니까 록펠러가 invited him, 그를 초대를 한게요. 자, 여기서 그는 누구겠어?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him이 에스포지토란 말이에요. 그 정답은 3번이 답이죠. 록펠러가 그를 초대를 한 거예요. To his penthouse. 펜트하우스에 초대해서 to discuss the matter as a gentleman. 신사답게, as가 뭐뭐로서거든. 그러니까 신사답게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자. 응? 그래가지고 얘기를 좀 하려고 이렇게 초대를 했단 말이지. 그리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If you stop construction of that skyscraper, 당신이 그 고층 건물 건축을 멈추면, Rockefeller announced, 말하기를, 발표하기를, I'll give you that Picasso, 저 피카소 작품을 주겠다. 라고 하고 he pointed to, point to가 가리키다지. 그가 가리킨 거야. One of the modernist works on the wall. 벽에 있는 모더니스트 작품 있지? 모더니스트 작품 중에 하나. 피카소 하면은 왜, 응? 이런 기존의 형식을 파괴한 입체파, 큐비즘. 그죠? 큐비스트자. 그죠? 큐비즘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어떤 사물을 그릴 때, 그, 뭐라고 했냐. 그림이 좀 이상하잖아. 정면에서 본 모습, 측면에서 본 모습, 그 다음 위에서 본 모습을 동시에 하나의 프레임에 담아버리니까 이상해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런 그림을 만든 사람이 피카소잖아. 그지? 어쨌든 그런 모더니스트 작품 중에 하나를 벽에 걸려있는 거, 어? 이거를 딱 가리키면서 저 프로젝트만 멈춰주면 내가 저거 하나 주겠다. 이렇게. 미술 작품 뭐 비싼 거는 엄청 비싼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듣고, 옛날 록펠러 시대에만 해도, 뭐 여기도 미국도 뭐 천조국이지만, 응? 그지? 이 당시만 해도 마인드가 후진국이야. 그지? 그러니까 에스포지토가 어떻게 했어? Agree, 동의한 거요. Agree to do what he could, what he could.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하겠다. 이렇게 동의를 한 거지.
그래가지고 the skyscraper was never built. 실제로 그게 안 지어졌네. 그리고 락펠러는 made good on his promise. 약속을 지킨 거야. 자, 그리고 에스포지토는 got a Picasso, 피카소를 얻었죠. 그리고 락펠러는 got a story, 이야기가 하나 생겼네. To tell, 얘기할 이야기가 생겼네. 그 다음 for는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거든. For the rest of his life. The rest가 나머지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남은 평생 할 얘기가 하나 생긴 거야. 나중에 4 years after야. 몇 년 이제 후가 지났어요. 몇 년 후가 지났을 때 그가 록펠러가 recounted 설명하기를, recount가 이제 다시 이야기하다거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every detail of the bribery, 그 뇌물 사건의 세세한 내용을 다 설명을 한 거야. Bribery가 이제 뇌물 수수 사건. 이게 bribe가 뇌물이야. Bribe. Bribe가 뇌물이고 bribery는 뇌물 수수 사건을 말하는 거지. 자, 그 뇌물 사건에 대한 세세한 얘기를 하면서 뒤에 분사구문으로 덧붙였죠. Capping it. Cap이라고 하는 게 모자니까 모자 씌우듯이 거기다가 하나 덧붙인 거야. With the punchline. 응? 깜짝 놀라는 말을 탁 덧붙여준 거지. 라인이 영화 같은 거 드라마에서 대사라고 생각하면 돼. 응? 한 방 탁 매기는 거, 응? 그런 대사를 하나 딱 더했단 말이야. It was only a print. 그거 사실 뭐다? 프린트다, 프린트. 실제 그림이 아니라, 어? 모조품이라는 거죠. 어. 됐지? 어, 그 얘기를 딱 이렇게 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 사실 뇌물죄에도 안 걸릴 것 같아. 우리 김영란법에도 안 걸릴 것 같아. 그지? 5만 원 이하일 것 같은데, 이거? 그렇잖아. 그런 스토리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스토리. 자, 바로 뭐, he라는 등장인물부터 등장하는데, when he was a young boy, 그가 어릴 때, 그 다음에, Young People's Book Authors, 젊은 사람들을 위한 어떤 그런 책을 쓰는 작가, 월터 딘 마이어즈가, 알았죠? 요 사람이 요거야. 어. 그러니까 이 작가가, 아, 알았지? 뭐 청소년 뭐 책이나 뭐 이런 거 쓰는 사람 같아. 이 사람이 어릴 때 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이 작가가 went with some other boys, 다른 친구들하고 같이 to a church gym, 교회 체육관에 간 거야. 오케이? 그리고 그곳에서 they는 이제 그 소년들이야. 작가가 포함된 소년들. 그 소년들은 they hope to play full court basketball이지. 코트를 다 이용해서 농구를 이제 하고 싶었던 거지. 근데 they were disappointed. 실망을 해버렸네. When they found, 그들이 발견했을 때. 여기 they는 당연히 걔네들 아니야?
가보니까 that 생략, found 다음에 that 생략됐고, 아, that이 아니구나. 오형식이네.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됐네. Half of the court, 코트의 반 정도가 occupied. 누구에 의해서? 여자아이들. 그지? 여학생들이 이거를 또 차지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여학생들은 who danced, then stretched. 뭐 하고 있어서? 무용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이 스트레칭을 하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남자애들이 the boys made 그 다음에 comments야. 이게 목적어야. 알았지? comments가 목적어야. 그런데 봐봐라. 목적어가 너무 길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데 봐봐라. They thought는 일종의 삽입구문이니까 내가 이렇게 지울게. 관계대명사 문장에서 이렇게 주어랑 동사 이렇게 삽입하는 경우가 많거든. 그들 생각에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알았지? 그래가지고 이제 what 이하 전체가 사실은 목적어야. 내가 comment가 목적어라 그랬는데, 응? 그게 아니라 이 전체가 목적어야. 전체가. 자기네들이 생각할 때도 그 다음에 이게 관계대명사죠? What were appropriately 적절하게 disgusted. 굉장히 역겨운 그런 코멘트를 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네가 생각할 때도 좀 구역질 나는, 응? 그런 멘트를 날린 거예요. 여자애들한테 안 좋은 말 했겠지 뭐. 그러니까 이제 여자애들이 소위 너네들 하는 말로 빡친 거야. 그지? 그래서 여자애들이 어떻게 했어? Made a deal with them. 그 소년들과, 이 them이 당연히 소년들이겠죠? 소년들과 이제 deal을 했네, deal을. 내기를 한 거예요. 자, 내기를 했어. 가정법 과거를 그냥 썼어요. 알았지? 가정법 과거를 썼어. 이게 동사의 과거형이잖아. could. if절인데 동사의 과거형 썼고. 그죠? 어. 자, 그리고 뒤에는 이제 조동사의 과거 would 썼잖아. 그지? 또 if절이 또 하나 더 나오네. if 쓰고, 또 여기도 could, could not. 알았지? 뒤에는 이제 주절이 없고, 뭐, would로 표현한 건 아니고, 그냥 had to로 표현을 했네. 자, 이제 뭐라고 했냐면 봐봐라. 만약에 소년들이 could do the stretching exercises, 스트레칭 하는 운동 있지. 그 다음에 that the girls were doing, 소녀들이 하고 있는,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소녀들이 하고 있는 이 스트레칭 운동을 소년들도 똑같이 할 수 있으면 이런 말이야. 그러면 소녀들이 would leave. 우리가 떠나겠다. 그리고 allow. 허락해주겠다. The boys to play full court basketball. 그 full court 이용한 basketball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너네가 해내면, 우리가 하는 스트레칭 동작을 너네가 해내면 우리가 자리 여기 비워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란 말이야. 그런데 if the boys could not do the stretching exercises, 그걸 만약에 못하면은 됐어? 그러면 they had to, they는 소년들이야. 소년들이 had to perform the dance. 같이 춤춰야 돼, 그거. 응? Perform the dance routine. 응? 그 춤, 그 동작 같은 거를 루틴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규칙 같은 거니까 일과니까 어? 그 춤 동작을 with them. 여기서 with them은 그렇지. 여기는 여자애들 아니야. 여기는. 그 정답은 4번 아니야. 여자애들하고 같이 같은 동작을 따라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소녀들이 이렇게 딱 내기를 건 거예요. 자, 우리 기세 좋은 소년들은 accepted the offer. 그 제안을 받아들였죠. 제안의 내용은 바로 앞문장 내용이 되겠지. 제안을 받아들였고, 그런데 받아들였는데, but they quickly discover. 금방 깨닫게 됐네. None of them. 그들 중 한 놈도, 어? 그들 중 한 녀석도 충분히 어떻지 못해. 뒤에 보니까 유연하지 못했던 거네. 그죠? 근데 이제 enough는 뒤에서 많이 꾸미니까 형용사를 먼저 써야 돼. Flexible. 이거 먼저 쓰고, 그리고 enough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Enough to 부정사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none of them were flexible enough. 충분히 유연한 사람이 없었어요. 뭐 할 정도로 to 부정사니까 to do 이렇게 쓰면 되겠지 뭐. The 그렇지. To do the stretching exercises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스트레칭 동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냐, 응? 유연한 애들은 없었던 거네. 그 다음에 that the girls were doing. 이 that the girls were doing이 exercise 꾸며주는 거 아니에요? 관계대명사로, 그지? 그러니까 소녀들이 하고 있는 동작을 해낼 수 있는 애들이 없었던 거야. 자, 이제 소녀들이 이겼어. 그래서 소녀들은 made 사역동사죠? The boys live up to. 그게 동사 원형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그지? Live up to 하면은 기대에 부응하다라고 적혀있죠, 밑에. 그러니까 live up to the deal they had made. 그들이 어? 맺었던 그 약속, 그 내기에 이제 응? 응하도록 한 거지. 됐죠? 그래서 소년들은 the boys had to perform the dance routine with them. 소녀들과 같이 춤을 춰야 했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됐지? 얘기들은 다 하나하나 재밌지? 읽어볼 만하지? 그래서 워크북으로 조금 연습한 다음에 바로 연습, 변형 문제 풀어봐요.